여러분 안녕하세요. 풍물치는 도깨비 이모, 춤추는 풍물꾼 하애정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죠?
그렇지.
그렇다네요. <laughs> 옛날에 마을에 역병이 돌거나 사람 힘으로 해결하기 힘든 일이 생기면 엄마들이 냄비 뚜껑 들고 숟가락 몽댕이 들고 깨진 그릇 악기 들고 나와서 얼굴에 금댕이 칠해서 도깨비 굿을 했답니다. 그 힘든 일이 도깨비 장난이라고 여기고 도깨비보다 더한 도깨비 짓을 해서 어려운 걸 물리칠 수 있는 힘을 모으자 했던 거죠. 예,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박멸하고 만복수복을 불러오는 도깨비 액맥이 타령 들어 감미 아이.
아이씨고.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성월 2월에 드는 애건 3월 4월에 맞고 3월 4월에 드는 애건 담아가낸다.
5월 단오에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올라가라.
5월 6월에 드는 애건 7월 8월에
맞고 7월 8월에 드는 애건 9월 길에 담아가낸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9월 길에 드는 애건 10월 모날에 맞고 10월 모날에 드는 애건 동지섣달에 담아가낸다. 어루 애기야 어루 애기야 어기영차 애기로구나. 7월 2, 8월 3, 9월 4, 10월 오동지 육섯달 내내 돌아가더라도 1년하고도 12달 만복은 백성에게 잡기 잡시는 물알로 만대유전을 비옵니다.
어루애기야 어루애기야 여기 영자 애기로구나.
예, 코로나 완전히 뿌리 뽑고 우리 따로따로 온라인으로 만나지 말고 한꺼번에 만나서 신나게 굳히고 놀아보는 그날까지 요 도깨비 액맥이굿이 또 제가 다 면역력을 높이는 체조로 만든 겁니다. 따라 해보시면서 건강히 지내고 다음 판에서 만납시다.